처음 관리받았는데 어때요?
너무 굉장히 편하고 여기 만지는 것들에서 이제 제가 진짜 이렇게 전기로 하는 거는 처음인 것 같네. 이런 식으로 한 게.
아, 아,
예. 저도 거의 수기 관리로만 하거든요.
네네네.
음. 근데 전기랑 하면서 같이 하는 것도 괜찮겠네요.
음. 좀 안 아프면서 너무 편하지 않으세요?
예, 외려 더 이게 더 편안하고, 약간 어차피 고령화 될 거니까 저는 노인 관리 쪽으로 조금 포인트를 맞추는 편이거든요.
네. 아,
예. 그리고 또 젊은 층들도 보면 너무 차가운 거 많이 먹고 안 좋은 거 많이 먹다 보니까 복부들이 다 땅땅해요.
네. 네. 네네네.
그 친구들도 이렇게 복부 관리를 이런 식으로 해주면 좋겠다 생각하고 있어요.
아프지도 않으면서 좌우 대칭 맞춰지면서 30분 안에 관리가 다 끝난다 라고 얘기하면 저는 이 관리 방법을 좀 강추합니다.
네. 음, 음. 그러니까요.
네네. 조금 편안하게 눈 감고 편안하게 쉬고 계세요.
네.